고양이, 강아지 헤어브러쉬 그루밍 빗. 강아지용 알루미늄 그루머 C6704는 반려동물의 털을 관리하는 데 최적화된 빗입니다. 19cm x 3.4cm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손에 쥐기 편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알루미늄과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블랙 컬러가 세련된 느낌을 주어 반려동물 그루밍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개와 고양이 모두 사용할 수 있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털 빠짐과 엉킴을 효과적으로 방지해주며 반려동물의 건강한 털 관리를 도와주는 훌륭한 아이템입니다. 반려견과 고양이를 위한 털 제거 브러쉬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하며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델 번호는 Dog Comb로 개와 고양이 모두에 적합한 그루밍 도구입니다. 사용 후 털 제거가 간편해져 반려동물의 미용이 훨씬 수월해질 것입니다. 강아지와 고양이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VZZV 애완견 헤어 브러쉬입니다. 이 제품은 긴 털을 가진 개와 고양이를 위한 손질 도구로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플라스틱 손잡이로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하며 화학 성분이 없어 반려동물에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털 빠짐과 엉킴을 효과적으로 방지해주어 관리가 한층 수월해지는 제품입니다. 반려동물의 미용을 책임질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